여러분 안녕, 재니입니다. 오늘은 뉴캐슬과의 경기가 있는 날이고, 하, 어, 결국 네, 저번 경기를 지면서 이번 경기가 엄청나게 중요한 경기가 돼버렸어요. 원래도 중요했지만 더더더더더더더더 중요한 경기가 되었네요. 어, 일단 뭐 기대하는 건 딱히 없는데 그냥 보려고요. 네, 사실 요즘 축구를 보는 재미가 엄청 없어진 것 같아요. 단순히 팀이 지고 있어서 라기보다는 뭔가, 어, 재미가 있는 요소들이 다 빠진 느낌? 물론 뭐 니게스만이 오고 있다는, 어, 추측 기사는 보기는 했으나 어쨌든 뭔가 요즘에 재밌는 요소가 많이 떨어진 토트넘이 아닌가. 굉장히 즐기면서 축구를 봤던 기억이 있는데, 어, 그냥 정말 이겼나, 이겼나 졌나, 그냥 정말 승리냐 패배냐에만 관점을 두고 본 지 몇 달이 지난 것 같네요. 그래서 어쨌든 경기를 보긴 볼 거지만 뭐 큰 기대는 없고 그냥 보겠습니다. 아니, 제가 카메라 구도를 계속 잡다가 이미 경기가 시작해버렸네요. 어? 시작하자마자 일, 한 골 먹혔어. 지금 여러분 <laughs> 말도 안 나. 그 영상을 키자마자 저는 일 대 영인 걸 보고 시작하는 거거든요. 와, 근데 솔직히 보다가 끌 수도 있을 것 같아. 저 지금 근데 굉장히 불안해요, 여러분. 왜냐면 제가 새, 그 책상의 위치를 바꾸면서 구도가 새로워졌는데, 잠깐만, 잠깐만! <laughs> 여러분 지금 전반 오 분이거든요? 단 오 분만 지났어요. 근데 이 대 영이네? 어, 안 보는 게 맞을까? 안 보는 게 나을 것 같은 느낌이 드네요. 하여튼 나 무슨 얘기하고 있었지? 근데 카메라 구도를 바꿔서 제 얼굴이 어떻게 나오는지 사실 잘 모르겠어요. 이번에 책상의 위치를 바꾼 게 잘못한 선택인가라는 생각도 계속 했었는데 일단은 한번 영상을 편집할 때 보고. 나 지금 축구와 전혀 다른 얘기를 하고 있어. 진짜 관심이 없어졌나 봐.
<laughs> 여러분, 지금 팔 분이 됐거든요? 근데 벌써 삼 대 영이에요. 오, 뭘 보라는지 모르겠네? 여러분, 이 정도면 십 대 영도 가능하겠는데? 이야. 네, <laughs> 여러분. 안 될 것 같아요. 사 대 영이에요. 안 될 것 같아요. 진짜. 진짜, 진짜 안 될 것 같아. 나 이렇게 안 될 것 같다라고 생각한 건 진짜 처음인 것 같아. 안 될 것 같아. 응. 진짜 안 될 것 같아. 여러분, 이 정도면, 오, 또 든다! 또 든다! 와, 또 났어요! 와! <laughs> 와! 우와! 와! 와, 멋있다. 여러분, 그냥 <laughs> 골을 주고 싶어서 안 다녔는데? 이제는 이기고 막 그런 승패가 문제가 아니라 몇 골 넣을지 궁금하다. 재밌다, 야. <laughs> 야. 야, 얘네도 너무 재미없겠다. 계속 들어가가지고. 케인아, 넌 무조건 나가라. 여긴 답이 없다. 여러분, 제가 저번 경기를 못 올리긴 했지만 저번 경기 클로징 때 제가 한 말이 있거든요? <laughs> 너네가 무슨 챔스를 가. <laughs> 그냥 욕심 버리라고. <laughs> 또 들으면 재밌겠다. 저 이번 시즌에 리버풀이 구 대 일인가? 구 대 영인가? 그게 최고 기록 아니에요? 우리가 오늘 최고 기록 깰 수 있을 것 같은데? 재밌겠네요, 여러분. <laughs> 오, 손흥민! 어, 아, 진짜. 에이. 와, 그냥 바로 뚫려. 봤어? 여러분, 전, 전반 사십 분 좀 봐주세요. 진짜 그냥 톡, 톡, 톡 하면 그냥 뚫려. 와, 멋진 사람들이야. 어떻게 저렇게 가만히 있어? 절대 골 못 넣을 것 같은데? 지금 시스템적으로. 진짜 공격 셋이서 만들어가지 않으면 뭐 할 수가 없어. 어이구, 들어가겠네. 어이구, 아유. 손흥민 더 빨리 가야 될 듯. 더 빨리 가야 될 듯. 아. 아. 끝났다. 네, 여러분. <laughs> 경기가 끝난 것만 같네요. 근데 놀랍게도 전반전이 끝났고요. 어, 저는 여기까지만 보려고요. 뭐 봐도 의미가 사실 너무 없는 경기고 스코어적으로나 뭐 경기력이나 뭐 이게 뭐 <laughs> 축구라고 말할 수 있는 건가요? <laughs> 잘 모르겠고 뭐 다시 원래 전술대로 바꿔도 뭐 별 의미 없는 경기와 이렇다 할 전술 나오지도 않고 공격 절대 살아나지 않고 뭐 굳이 볼 이유도 없고 볼 필요도 없을 것 같아요. 뭐 잘 마무리한다면 오 대 일? 진짜 뉴캐슬이 더 각성한다면은 더한 실점이 나올 수도 있을 것 같고 <laughs> 처음 이십 분은요 정말 정말 마법과도 같았어요. 진짜 마치, 어, 누가 골문을 확 열어놓은 듯한 그런 기분 있잖아요, 여러분. 어, <laughs> 애들이 다 진짜, 어, 어떻게 된 줄 알았어. 음. 다른 의미로 좀 재밌는 볼거리를 본 것 같은 느낌이네요. 누가 봐도 패배인데, 그러니까 누가 봐도 졌는데, 어, 전혀 슬프지가 않아, 지금. <laughs> 나는 얼마나 기대를 안 한 거지? 아, 기대를 근데 솔직히 안 할 만하죠, 여러분. 어쨌든 뭐 오늘 이러면 솔직히 다음 맨유전도 안 봐도 비디오일 것 같네요. 토트넘이 이번 시즌 몇 위로 마무리를 하느냐가 오히려 더 관전 포인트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가끔은 정말 놀라운 경기를 보여주는데 가끔은 또 다른 의미로 정말 정말 놀라운 경기를 보여주는 것 같아요. 어쨌든 오늘 경기는 저는 여기까지 보는 걸로 하고요. 어, 맨유전은 사실 새벽 경기라서 생방으로는 못 볼 것 같고 아침에 좀 결과 보고 해야 될 것 같네요. 그럼 저는 다음 경기 때 <laughs> 이거보다는 덜한 <laughs> 수치스러움으로 만나고 싶은데 오늘 되게 얘네 축구를 보는데 수치심이 들었어. 하여튼 여러분 다음 경기에 만나요. <laughs> 안녕.